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 MX5 차량이 되겠고요. 가솔린 2.5 엔진 터보고요. 이륜의 캘리그래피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 3,190만원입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24년 2월에 최초 전동 24년형이고요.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흰색, 주행거리 15,000km <coughs> 주행을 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감기 기운이 제가 좀 있어서요. 자, 외관 모습 한번 볼게요. 이렇게 흰색의 외관 모습이고요. 후면 앞쪽 측면이고요. 네, 엔진 모습, 네, 계기판 15,000km 우측 하단에 보이고 있고요. 네, 실내 전체의 모습, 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이거는 미션봉 모습입니다. 네, 핸들 모습이고요. 드라이브와이즈 채택되어 있습니다. 네, around view가 잘 출력이 되고 있는 네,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앞좌석 모습이고요. 뒷좌석 모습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모습이고요. 네, 드라이브와이즈 버튼들입니다. 그 모습이고요. 네, walk-in 버튼, 그 다음에 이거는 네, 충전 포트입니다. 뒷좌석 열선이고요. 네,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around view 이렇게 출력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블루링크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 등 모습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볼게요. 용도 변경 기록 없음 개인차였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사고가 좀 있는 차입니다. 네, 뒤에 받치면서 앞에도 쿵해서 뭐 본넷이나 이런 건 교체는 되지 않았지만 뭐 판금 정도는 있는 그런 상태라고 표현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사고 내용은 자세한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기타 외의 모든 항목들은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양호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요즘 사고가 났을 때 기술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완벽한 외관을 이렇게 잘 복원을 해놔서 그냥 보시면 이 차가 사고차인지 아닌지 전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내용은 너무나 좋습니다. 네, 평소에 싼타페 MX5 가성비 있는 차 찾고 계신다면 사고는 있지만 성능은 좋은 본 차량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